안녕하세요. 연우리 영어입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연어를 하나 배워보겠습니다. collocation이라고 하죠. 자, go for the long haul 이렇게 되는데 haul이라는 단어. 미국에 가면 이 long U-Haul이라고 있어요. U, U자 쓰고 U-Haul 이렇게 쓰는 거죠. U-Haul. 이 미국이 인건비가 비싸니까 그리고 이동도 거리도 멀리 하고 그러니까 차만 빌려주는 거, 트럭만 빌려주는 거예요. 이사는 네가 하라는 거죠. U-Haul 네가 끌고 가라는 거죠. 그래서 길게 이렇게 가는 거를 U-Haul, long haul이라 그래요. 그래서 긴 여정에 나서다 이런 걸 갖다가 go for the long haul이라고 영어로 사용한다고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글을 읽어보기 하죠. You are angry with me. 나한테 화났구만요. May I ask why? 이유를 물어볼까요? I didn't think it would be like this. 이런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. When you ran for the presidency, 대통령에 출마할 때 I knew it would be tough. 힘들다는 건 알았지만 I was willing to go for the long haul. 긴 여정에 기꺼이 나갈 작정이었어요. But I didn't know. 하지만 몰랐어요. Everyone in the country, 나라의 모든 이가 would believe you were some kind of God. 어떤 일종의 그 신이라고 당신을 믿고 있다는 것은 내가 몰랐죠. She waved her hand. 손 하나 손을 흔든다. 손을 흔들고 Andreas point. 앤드레아는 그 손가락을 포인트 손가락을 가리키고 and lightning flashed. 그러면 번개가 번쩍이죠. He touches a child. 아이를 건드리고 건드리죠. 그러면 hunger vanished. 굶주림이 사라지는 거죠. 이렇게 신과 같은 존재라는 거죠. 얘 들어갈 단어 long haul이고요. Go for a long haul. 긴 여정에 나서다, 참여하다. Long haul은 원래 비교적 투쟁 여행 등의 긴 기간 또는 긴 여정을 a long journey와 distant 그래요. Haul이 무거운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어서 뭔가에 헌신하는 노력하는 긴 기간을 지칭해요. U-Haul은 미국에서 이삿짐 운전 트럭 대여 회사예요. Jill knows that obtaining a PhD를 얻는 것은 is gonna be tough, 어려울 것을 알았지만 she's in it, 오랫동안 거기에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는 거죠. 몰두하겠다고. I wanna invest my money for the long haul. 장기적으로 오랜 기간 투자할 걸 하고 하는데 그냥 not just to get rich quick, 그냥 빨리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제 돈을 투자하기를 원합니다. 이렇게 되겠죠? 다 있죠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.